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105편 11절부터 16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합니다. 시편 105편 11절부터 16절까지 있는 말씀 교독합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에 그들을 따라 그가 죽어 그 땅에 놔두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원수를 죽이셨고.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의 땅에 이르리니 그들이 원하고 있는 양식을 다 드리셨더라.
아멘. 자, 이 시편 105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초부터 요셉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향한 과정을 아주 세트별로 또 한 구절 한 구절 속에 담겨있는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움직이셨는가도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기의 살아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가 택한 아브라함의 족속 아브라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손길을 보면서 동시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손길 또한 손길을 느끼고 또 그 손길 안에서 살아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저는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105편 1절부터 보면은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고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하라 해가지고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손길을 선포하는 입장의 말씀으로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알게 하라라고 하는 야다의 말씀이 그냥 아는 지식적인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떤 손길이었는가를 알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야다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아는 게 아니고 역사를 근거해서 역사 속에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이 하루하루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또 나는 그런 하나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 가는가를 이 결부시켜서 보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혼자 내 멋대로 내 역사를 내가 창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이루어지는 나의 역사. 그죠? 그래서 역사적 예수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있죠. 여러분, 역사를 부정하면 우리가 아무것도 인정할 수 있는 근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자취도 역사 속에 있고 여러분들이 살아온 삶의 자취를 여러분들이 인정하지 않으면 또는 나의 삶도 여러분 누구한테도 얘기할 수도 없고 또 얘기한 것을 내가 지키려고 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 과정 속에서 그 역사의 근거성은 하나님은 스스로를 뭘로 표현했냐면 영원한 약속, 언약에 근거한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역사의 근거는 언약이고 그 언약의 근거는 자기 자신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두고 영원한 언약을 세웠고 인간의 역사 속에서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실현해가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자, 오늘 말씀 11절을 보면, 자, 이렇게 해서 10절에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들려진 율례, 그것은 영원한 언약에 근거한 거고 이로 말미암아 이제 이루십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그죠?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 땅을 내가 너한테, 너와 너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그래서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았고 이삭이 받았고 야곱이 받았고 그리고 야곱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그때 그들의 사람의 수가 적었습니다. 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여러분 족속이죠. 근데 그 족속은 떠돌이 족속이에요. 나그네와 같은 존재. 그 표현을 오늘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이 너희는 그때 적었고 그 땅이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 그래서 그 나그네 삶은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 떠돌아다녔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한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근데 그 받을 때가 있죠. 지금 내가 약속을 받아도 내가 그것을 받아도 감당치 못할 상황. 여러분 아브라함 족속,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들, 아브라함 자손도 없어 이삭 하나 있었는데 그게 가나안 땅을 준들 아브라함과 이삭이 그 가나안 땅을 뭐 이룰 수 있겠어요?
우리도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저와 여러분에게 준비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하심. 그래서 우리는 준비하고 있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늘 얘기할 때 하나님이 너희를 아무리 쓰고 싶어도 너희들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너희들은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없다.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열심히 준비해라. 30살까지는 최소한, 아니면 조금 늦어도 35살까지는 너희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갖춰야 될 것들을 갖추고 준비해라. 더 늦지 않도록. 네. 수없이 얘기해. 준비하는 과정 속에 있지만 마음에 안 들어. 그죠? 그래도 준비를 시키는 거죠. 준비해라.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쓸지 모른다. 여러분, 우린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시고 준비시키시는 분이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가 쓰고 싶을 때, 그죠? 정현아, 너는 여기가 있어. 뭐 이거 해. 그죠? 어느 상황과 분위기와 여건을 만들어서 그렇게 하게끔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또 마음을 감동하셔서 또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죠. 사람이 적었어. 그래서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그래서 애굽으로 왔다 갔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냐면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체험함이 아는 겁니다. 이게 역사죠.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손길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심의 손길 안에서 우리가 순간순간 깨달아서 빨리빨리 체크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게 여러분 우리는 중요합니다. 그냥 뭐 이렇게 된 거겠지, 뭐 우연이겠지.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여유가 사실은 없어요. 적어도 믿음의 사람은. 자, 보세요. 그 다음에 14절에 봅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 그러니까 여러분 이 14절에 나와 있는 말씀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삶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이족 속에서 저족 속에 옮겨 다니게 하였지만 그러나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심과 또 하나님의 지켜주심 뿐만이 아니고 여러분 아브라함이 할 때 아비멜렉을 꾸짖고, 그죠? 바로를 꾸짖고, 그러니까 내 족속, 내 백성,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들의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 용납함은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정권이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특별 은혜죠. 받는 자에게서는 특별 은총이겠고, 저는 이런 하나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 임마누엘 교회 안에, 여러분의 생활 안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막 이런 말씀 읽을 땐 저는 막 힘이 나. 이야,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 자기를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아, 이렇게 지키시는구나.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라. 여러분, 이 말라라고 하는 부정어가 여러분 그냥 지금이 아니에요. 라라고 하는 부정사 라를 쓴 게 아니라 로를 쓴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라의 부정사는 지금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고, 로의 부정사는 이미 믿는 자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거는 로야. 어떤 상황에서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이. 내 기름 부은 자, 그 다음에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이거는 이미 어둠의 세력 앞에, 대적자들 앞에 하나님이 선포하셨고, 그리고 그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의 과정이죠. 선포 후에 이루어지는 과정. 이게 하나님의 역사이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욥도 사단에게 뭘 편해요? 생명에는 손대지 말라. 선포고 그 다음에 욥에게서는 역사고. 근데 우리는 그 역사 속에서 부정하는 게 아니고 인정하고 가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욥이 그 일을 당한 뒤에 입으로도 범죄치 아니했다는 말을 들으면, 아, 하나님의 손길을 믿는 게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구나 하는 게 느껴지는 거죠. 아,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당해도 입술로 죄짓지 않으려고 마음으로 굳게 잡고 있는 게 여러분, 그게 사람의 눈에는 아유 참 미련하게 왜 저렇게 끝까지 잡고 있어 <laughs> 이렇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편에서 자기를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는 자는 너무나 귀하게 보시는, 하지 말라. 이런 말씀 들으면 이제 힘이 나는 거죠. 아, 그래, 하나님이 이 상황을 보고 계시지. 그러니 내가 여기서 실망하면 안 되지. 하나님이 어떻게든지 가장 좋을 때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거야. 이런 마음 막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 여러분 16절에 비로소 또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가나안 땅에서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이 족속에서 저 족속 옮겨다니면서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기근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야곱 때에 애굽으로 보내죠. 왜? 수가 적었고 그 수가 많아서 그 땅을 다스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 기다려주시고 역사 속에서 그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손길. 그를 오늘 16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래서 야곱을 통해서 그의 아들로 하여금 애굽에서 양식 사오게 하고, 그죠? 그리고는 애굽으로 내려가는 과정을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모습입니다. 창세기에 있는 기록들이 시편에 얼마나 단축적인 말씀을 통해서 이거를 선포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다스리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많이 사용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후입니다. 기후, 날씨. 저도 이스라엘 가서 한 번 갔지만 너무나 많은 걸 느끼고 왔어. 여러분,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찬 기운이, 헬몬산 한 2000 넘죠. 내려온 찬 기운이 갈릴리 요단강 단부터 시작해가지고 갈릴리로 내려와서 갈릴리에 가끔 풍랑이 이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찬 기운 내려와서. 왜? 갈릴리는 지중해보다 낮으니까. 그래서 그 찬 기운이 내려와서 여러분 갈릴리로 시작해서 요단강 중간 내려오면서 그 예루살렘까지가 한 45km, 한 50km 되거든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예루살렘 조금 내려오면 사마리아죠. 그때는 엄청 더워, 거기는. 그러니까 그 기후가 참 희한해. 조그만 땅에 어쩌면 그렇게 겨울과 봄과 가을, 여름이 이렇게 뒤섞여 있는지. 그리고 사마리아까지 내려오면요, 너무 더워. 그러니까 사해지방까지 오면은 정말 땀이 뻘뻘 나. 아주 그 짧은 시간에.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여러분 사마리아 산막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루살렘이 좀 높거든요. 그 지역 자체가. 지중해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동편에서 불어오는 요르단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또 거기 저기 딱 걸쳐, 거기 산맥에. 가지고 비가, 여러분, 비가 어떻게 되냐면 이 지중해에서 오는 그 더운 공기하고, 더운 공기하고, 좀 미지근한 공기죠. 하고 동편에서 걸어오는 이 따뜻한 공기하고 만나가지고 비를 뿌리는데 이쪽 사해 쪽은 안 뿌려. 그게. 그냥 그 짧은 나라에서, 조그만 나라에서 기후가 변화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다스림에 있어서 기후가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죠. 기후가.
여기서 말하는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애굽으로 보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근 들게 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애굽으로 내려가게끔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는 저를 다스리는, 여러분들을 다스리는, 지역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어요. 무엇을 통해서 나를 다스리실지, 나를 이끌어가지 우린 잘 몰라. 그 중에 하나가 있다면 가장 나의 약점이 있을 겁니다. 내가 나도 모르는 내 약점이 있어. 하나님은 그걸 알고 계세요. 그걸 통해서 나를 다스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약점을 좀 알면은, 아, 요 부분에 내가 가장 취약하구나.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나를 다스리기도 하시지만 반면에 사단도 그걸 통해서 나를 유혹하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손길을 끝까지 의지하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하루를 여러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또 승리해가는, 내 기름 부음 받은 자, 내 선자를 건들지 말라 명령하신 그 하나님 손길에 의해서 오늘도 승리해 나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스스로 약속하신 그 영원한 약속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뿐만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그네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삼으셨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삼으셨사오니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환경 여건 속에서 오늘 선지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부터 잠재우는 순간까지 주의 장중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날을 믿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